안녕하세요. 하나니 라디오입니다. 오늘은 익명님의 사연이 와서 라디오를 하는데요. 그럼 바로 전화를 걸어보겠습니다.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 사연 말씀해 주시겠어요? 네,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전 유튜브님 사나야카입니다. 아직 유튜브 시작은 하지 않았고요. 전 1학년 때 전학 온 친구가 있었어요. 그 친구는 2학기 정도에 왔는데요. 그 친구와 생일 파티도 하고 에듀버스에서 서로 장난도 치고 추억을 많이 쌓았어요. 근데 그 친구는 5학년이 되고 나서 몇 달 학교를 다니다가 부모님의 사정으로 인해 서울로 갔어요. 근데 그쪽에서도 몇 달 학교를 다니다가 지금은 일본에서 거주하고 있다네요. 전 그 친구와 쌓은 추억이 많기에 좀 속상했어요. 무엇보다 제일 친한 친구 중 한 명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제 곁에 없더라도 마음속에서 항상 곁에 있는 좋은 친구가 되고 싶어요. 위로해주세요. 네, 익명님 사연 잘 들었습니다. 4년 정도를 함께 해온 친구인데 전학가고 지금은 일본에 있다는 게 정말 속상하시겠어요. 그 친구도 지금 분명 익명님을 그리워하고 있을 거예요. 힘내세요. 기운을 내세요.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지 궁금하네요. 댓글에 적어주세요. 그럼 다음 라디오에서 봬요.